미니백 준비했어요. 요 핸드폰 그 케이스 그런 가방 종류가 좀 필요했어요. 왜냐면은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따로 뭐 크로스백 같은 걸 갖고 다니는 경우들이 많지가 않으니까. 근데 이제 가끔 야외 이제 외출 나가거나 놀러 나갈 적에 그럴 때는 좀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구매해 봤습니다. 오닐 제품이고요. 개인적으로 오닐 이 브랜드 제품을 좋아합니다. 여기에 이 제품들의 브랜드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 회사에서 주는 이 소재가 주는 느낌들, 컬러, 이런 조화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구매하고 나서 처음으로 개봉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핸드폰, 보통 요만한 사이즈죠. 핸드폰 정도를 딱 넣어서 갖고 다니기에 적당할 것 같은데, 다행이네요. 사이즈는 딱 핸드폰 하나 들어갈 정도, 그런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뭐 <laughs> 요렇게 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크로스로, 이렇게 크로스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요렇게요. 이렇게 했을 때에는 뭐 주머니에 이렇게 넣고 다니지 않더라도 이렇게 편하게, 요런 느낌이 아마 이제 해외여행 갈 때라든지 이럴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적당한 느낌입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컬러 느낌이기도 하고요. 요런 스타일이 하나가 있고, 다른 스타일도 하나 사봤는데 요런 거. 저는 요러한 느낌, 요러한 크로스백 이 느낌은 제가 중고등학생 때, 중학생 때 요런 스타일이 또 유행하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지갑 겸용으로 이렇게 많이 가지고 다녔었는데, 요것도 이제 추억 속에 그런 아이템들이 이런 디자인이 있어가지고 요것도 추가로 구매를 이제 해봤습니다. 이렇게 고리는 걸 수가 있네요. 이렇게 이거를 걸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요런 느낌이네요. 요거 한번 걸어 가지고 한번 제가 매보겠습니다. 이렇게 고리를 네, 이렇게 걸었어요, 지금. 그리고 네, 한번 스트랩은 제가 한번 빼서, 이제 제가 메고 다닐 거니까 스트랩을 포장지를 뜯어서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핸드폰만 넣기보다는 조금 이제 사이즈가 약간 여유가 있죠. 핸드폰부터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요건 덮개였군요. 여기 덮개였고 여기 안쪽에 가운데로 이렇게 넣는 부분이 있어요. 요렇게.
예, 여기 이거는 이제 제가 볼 때 핸드폰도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지갑 정도도 같이 이렇게 조그만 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권 정도 넣고 다니기 괜찮을 것 같네요. 뭐 간단하게 여기에 뭐 동전이라든지 필요한 것들 이렇게 넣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요 정도 느낌이네요. 그래서 해외여행이라든지 여행길에 이런 크로스백이 필요하다면은 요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간단하게 핸드폰 정도만 넣고 다닐 적에는 요런 정도 사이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두 개를 사용해 보려고 이렇게 구매를 해본 건데, 주말부터 바로 이렇게 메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께서도 이런 핸드폰을 넣고 다닐 수 있을 만한 이런 크로스백 어떤 거 사용하실까요? 저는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